더본코리아 백종원 대표의 커피 프랜차이즈 빽다방 가맹점주가 최근 과로로 쓰러지는 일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는 빽다방이 지난 10일부터 12일까지 진행하는 아메리카노 500원 이벤트로 매장에 많은 손님이 몰린 여파로 보이는데요. 지난 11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빽다방 사장님 과로로 쓰러지셨다라는 제목의 글이 공유됐습니다. 글쓴이 A씨는 사장님이 과로로 쓰러지셔서 누가 신고했나 보다. 119 구급대원들이 응급차 안에 사장님 뉘어서 상태 보신다라며 운을 뗐는데요. 이어 다행히 의식은 있으신 것 같더라라며 어제부터 전쟁 중이시던데 매장에 남은 알바 내부는 여전히 전쟁 중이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빽다방은 지난 10일부터 아메리카노를 단돈 500원에 판매하는 릴레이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고물가 시대 빽다방의 릴레이 프로모션은 고객들을 성공적으로 사로잡았습니다. 최근 백종원 대표에게 잇따라 닥친 악재로 어려움에 직면한 더본코리아 가맹점주들에게 호재로 작용한 겁니다. 그러나 미소 짓는 가맹점주들과 달리 빽다방에서 근무 중인 알바생들의 곡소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빽다방 알바생들 역시 쏟아지는 주문 행렬에 쉴 틈 없이 일하고 있는 겁니다. 한 네티즌이 올린 사진 속에는 음료를 만드는 조리 선반 위 수십 개의 얼음컵이 한가득 쌓여 있습니다. 이와 함께 바빠 보이는 알바생들의 손놀림도 함께 포착됐는데요. 이어 다른 빽다방 매장의 모습을 보면 좋게 수십 개는 되어 보이는 음료컵이 테이블 위에 가득 차 있습니다. 심지어 그 옆으로는 가게 내 재고로는 모자라는지 새로 주문한 포장컵 박스가 잔뜩 쌓여 있는데요. 자신을 빽다방 알바생이라고 소개한 B씨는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빽다방 땡땡 지점 오지 마세요, 제발요 라며 불매를 요구하기도 했습니다.